자, 예제 오 번도 우리 뭐 할 때마다 하는 거죠. 식은 모르겠고 해가 먼저 나와 있는 부등식, 뭐 방정식 할 때도 많이 했습니다. 식은 없이 해가 먼저 나와 있을 때 이런 에이비 값 구하시오. 그럼 이 주어진 해를 가지고 거꾸로 식을 세워 나가면 되는 거죠. 자, 이차 부등식의 해가 마이너스 일보다 작거나 또는 이보다 큰 이런 해가 나오려면은 일단 이차 부등식 자체가 인수분해가 되어야 되는 건 알겠죠, 그죠? 그럼 마이너스 일이라는 어쨌든 이런 범위가 나오려면은 x 플러스 일로 인수분해가 돼야 될 거고, 이가 나오려면은 x 마이너스 이로 인수분해가 되어야 됩니다. 자, 인수분해까지 하는 건 별 문제가 안 되는데, 자, 영보다 이 부등호 방향을 잘 정해야 돼요. 해의 x 범위가 요 모양이네, 그지? 그러면은 인수분해 했을 때 이 이차식이 영보다 어떠해야 되냐? 어, 크다. 이 부등호 방향 잘 기억해야 됩니다. 요런 해가 나오려면은 영보다 크다. 요런 해가 나오려면은 작다. 그래서 이 주어진 해만 가지고 내가 직접 부등식을 세워봤다. 자, 그럼 이걸 전개를 하는데 x제곱 그럼 몇 x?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 영보다 아직은 크답니다. 그지? 근데 내가 세운 거랑 원래 부등식이랑 뭔가 좀 다르죠, 그죠? 요 계수가 다르단 말이에요, 그지? 계수가. 그러면 요 계수를 맞춰주려면은 여기다 뭘 곱해야 되냐?
마이너스 삼.
어, 아니, 요 a를 봅니다. 요 a.
네?
아니, 그, 아니, 마이너스 삼 곱하는 거 맞는데, 맞는데 중요한 거는 이제 물론 이 삼 엑스고 여기가 마이너스 x니까 여기다가 양변에 마이너스 삼을 곱하면 맞춰지는 거 맞죠, 그죠? 맞는데 만약에 여기가 만약에 계수가 안 정해져 있을까 문제일 거란 말이야, 그지? 얘처럼 계수가 하나도 안 정해져 있으면 우리가 뭘 곱해야 될지 모를 거 아니야, 그죠? 자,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차 항의 계수를 일단 맞춰줄 겁니다. 그럼 요 계수를 a로 맞추려면은 다 뭘 곱해주면 되냐? A를 곱해주면 돼요. 자, 그럼 여기다가 이제 a를 곱할 때, 그럼 여기다 a 곱하면은 에이엑스 제곱이 되고, 여기다 a 곱하면은 마이너스 에이엑스가 되고, 여기다 a를 곱하면은 어차피 영은 곱해봐야 영인 거니까, 그죠? 자, 여기서 원래 부등식을 보면은 이게 영보다 작다 돼 있는 거 보입니까? 내가 직접 세웠을 때는 요 해라, 요런 해가 나오려면 영보다 크다가 되어야 되는데, 여기서 이차항의 계수 a를 맞춰주기 위해서 양변에 a를 곱해서, 그죠? a를 곱해서 식을 완성을 할 때 이 부등호 방향이 원래 식과 똑같아야 돼요.
그러면 이 방향이 이렇게 바뀌어야 된다는 소리거든, 그지? 원래는 이쪽이었는데 요거랑 맞춰주기 위해서 이게 바뀌어야 된다는 말이야. 누구 때문에 바뀔 수 있냐?
A
A 때문에 그런 거잖아. 그럼 결국 여기서 중요한 거는 A의 부호가 어떻다?
음수다.
음수라는 거를 알 수 있어야 되는 거야. 자, 그러면 이제 맞춰줬고 그 다음에 이제 삼이랑 마이너스 A랑 같으면 되는 거니까. 그래서 A는 얼마다?
마이너스 삼.
마이너스 삼인 거고, 그 다음에 마이너스 B랑 마이너스 이랑 같으면 되는 거니까. 그럼 B는 얼마냐?
마이너스 육.
B가 마이너스 육이 됩니까? 어. 됐죠? 자, 이게 기본 풀이고 더 쉽게 하는 방법. 자, 어찌됐든 잘 보세요. 우리가 이 차 부등식을 풀어서 요런 범위가 나올 때 이 x값 마이너스 일이랑 요 이랑 이게 결국은 인수분해가 되었을 때 요 식이 는 영 되게 하는 방정식의 근이잖아요. 그죠? 맞습니까? 그러면 이 마이너스 일과 이가 지금 부등식을 결정하는 이 x값 두 개는 그냥 원래 식 자체를 부등식이 아니고 는 영이라고 방정식을 만들었을 때 두 근인 겁니다. 그럼 이 차 방정식 두 근 하면 뭘 써먹을 수 있어?
대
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이면 대입이 아니고 근과 계수.
큰 거로
자, 요 식에서 두 근의 합은 뭐야? 두 근의 합은
마이너스 삼. 아, 마이너스 a분의 삼.
마이너스 a분의 삼이 두 근의 합이죠. 그죠? 근데 얘가 지금 두 근인 거야. 그럼 둘이 더하면 얼마야?
일.
는 일. 그잖아. 그럼 양변에 a를 곱해주면은 양변에 a를 곱하면은 마이너스 삼은 그래서 a 값이 마이너스 삼인 거야. 자, 요 식에서 두 근의 곱은 뭐야?
마이너스 a분의 b.
두 근의 곱은 마이너스, 마이너스 a분의 b니까, 마이너스 a분의 b니까, 아니 그냥 a, 아니 두 근의 곱은 어, a분의 c니까, 그죠? 어, a분의 c니까 결국 마이너스 a분의 b가 지금 두 근의 곱인데 실제 두 근의 곱이 얼마야?
마이너스 이.
마이너스 이. 그럼 내가 지금 b 값 구할 거니까 양변에 마이너스 a를 곱해버리면 b는
육.
이에이가 되는 건데 a가 아까 구해놓은 거 있으니까, 그지? 그래서 이게 나오죠. 자, 그러면 이 번 문제 풀 때 보세요. 아무것도 계수가 없어요. 영보다 작답니다. 근데 해가 미리 구해져 있어요. 자, 우선은 부등식에서 부등호 방향이랑 해를 구해놓은 요 x범위 이 부등호 방향이랑 이 부등호 방향만 보고도 우리가 뭐의 부호를 알 수 있다?
요 이차항의 계수 A 부호가 어떻다? 최고차항의 계수가 양수로 만들었을 때 영보다 작다라는 이런 부등식이 있으면은 x의 범위가 항상 이런 범위를 갖는다 그랬죠, 그죠? 자, 지금 부등식에서 부등호 방향이 작답니다. 근데 해가 이렇게 돼 있어. 그럼 이 최고차항 A의 부호가 양수다, 음수다?
양수.
양수라는 게 보장이 되어 있습니다. 이해돼요? 만약에 에이엑스제곱 더하기 비엑스 더하기 씨라는 이 부등식이 영보다 작다 이렇게 돼 있는데 해를 구한 x 범위가 예를 들어서 이렇게 돼 있어요. 부등식에서는 영보다 작다 돼 있는데 해가 이런 범위가 나오면은 이 a의 부호가 뭐란 소리야?
음수.
음수란 소리입니다. 부등호 방향만 보고도 알 수가 있어야 됩니다. 자, 그래서 이 문제는 보자마자 부등호 방향만 보자마자 일단 a는 양수다. 자, 그 다음 x의 범위를 결정하는 게 일, 삼입니다. 일, 삼, 일, 삼. 자, 이제 부등식 안 쓰고 근과 계수로 갈게요. 자, 그러면 일, 삼인데 이 일, 삼이 요 놈이 는 영 되는 방정식 두 근. 자, 그럼 여기서 두 근의 합은 뭐야?
마이너스 a분의
마이너스 a분의
마이너스 a분의 b가 두 근의 합인데 실제 두 근의 합은 얼마다?
사.
사. 그럼 여기서 양변에 마이너스 a를 곱해버리면 b는 뭐가 된다? 마이너스 사에이, 그지? 값은 못 구하는데 관계식만 알습니다. 자, 두 근의 곱은, 여기서 두 근의 곱은 뭐야? a분의 c인데 실제 두 근의 곱은
a분의 c.
삼.
삼. 양변에 a를 곱하면은 마찬가지 에이씨는 못 구하지만 관계식은 알 수 있습니다. 자, 이걸 가지고 새로운 부등식입니다. 자, 그럼 B도 몇 A, C도 몇 A, 그지? 이 B와 C를 다 이렇게 A로 바꿀 수가 있어요, 지금. 자, 그럼 C 자리에 삼 에이 대입을 하고요. B 자리에 마이너스 사에이를 대입을 하면은 플러스 사에이엑스가 되겠죠? A는 그대로 두고요. 자, 그래서 모든 문자를 다 A로 바꿔놓으면은 이거를 양변을 다 뭘로 나눌 수 있냐?
A.
A로.
어, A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. 자, 주의합시다. A 부호가 뭐라 그랬죠?
양수.
영.
양수.
양수니까 A를 나누어도 부등호 방향은 안 바뀝니다.
안 바뀌.
안 바뀝니다. 그래서 이제 이거 인수분해서 풀면 돼. 인수분해 되죠? 영보다 크거나 같다. 자, 계수 양수 확인되었고 영보다 크다니까 x 범위는 여기서는 요 범위, 요 범위.
자, 둘 중에 더 작은 값이 누구냐?
마이너스.
마이너스 일이 여기 오는 거고, 이렇게 해야 됩니다. <clears throat> 자, 해가 주어져 있는 부등식.